네, 아, 이천십칠 년 봄 오마이걸의 설레이는 변화와 성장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께 인사 좀 해주시죠.
네, 둘, 셋, 찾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자, 어, 한 분 한 분씩 좀 인사를 해볼까요? 네, 이왕이면 순서대로 네, 미미 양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금발 미미에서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래퍼 미미입니다.
네, 래퍼 미미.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영원한 큐피트 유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에서 청량함을 담당하고 있는 비니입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캔디 리더 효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에서 여러분들을 물들이고 싶은 지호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재간둥이 리드 보컬 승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의 사랑둥이 막내 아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막내 아린 양까지 인사를 했습니다.
네.
네, 자, 드디어 네, 오마이걸이 네 번째 미니 앨범을 네, 발표를 했고, 네, 오늘 또 공개를 했습니다.
네.
또 앞전에 또 본무대를 보여드렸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소감을 한번 여쭤볼까요? 오마이걸?
아, 네. 사실은 오늘이 바로 제 생일인데요.
어, 맞아요. 오늘 지호 양의 생일이죠. 사월 사일.
네.
네.
<laughs> 오늘 제 생일인데 제 생일날 이렇게 쇼케이스를 하게 돼서 정말 큰 생일 선물을 받은 기분이에요.
네.
많은 분들 앞에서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오늘 생일. 원래 약간 그 생일, 오늘 생일 맞아요?
어, 네, 진짜 사월 사일생 맞습니다.
네, 맞아요. 제가 아까 등본 보니까 맞더라고요. 네, 자, 그렇습니다. 네. 자, 정말 소중한 선물, 네, 귀중한 선물을 받았군요. 자, 또 소감 또 예, 이야기해 주시죠. 효정 양.
네, 저희가 이번 Coloring Book 앨범을 다 같이 공들여서 한 곡 한 곡 정말 수록곡도 열심히 녹음하고 Coloring Book도 안무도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무대에서 이렇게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네.
멤버들이랑 이렇게 무대하는 모습을 기자분들께서 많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 어때요? 그 떨리진 않나요?
굉장히 떨립니다.
떨리네요.
떨려요. 네. 하지만 뭐 오마이걸은 뭐 소문대로 아이돌의 아이돌 아니겠습니까? 네. 자, 떨리는 마음보다는 설레는 마음으로 이 봄, 네, 드디어 어, 봄을 열었습니다. 어, 어제 네, 드디어 음원 사이트 통해서 앨범이 공개됐는데 어, 시작이 좋아요. 어, 시작이 좋고요. 또 많은 분들이 뜨거운 반응을 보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 오마이걸의 대표님은 약간 사, 어, 어깨가 좀 노, 높아졌어요. 넓어졌고요. 네, 어, 시작이 좋습니다. 자, 어, 기분이 어때요?
네, 굉장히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서 저희 기분도 덩달아서 날아갈 것 같습니다.
네.
어, 날아갈 것 같아요. 네, 기분이 얼마나 좋고 날아갈 것 같은지 승희 양이 또 표현력은 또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장난
자, 표현해 주세요.
네.
살짝 앞으로 나와서. 네, 자, 지금 오늘의 기분.
네.
하나, 둘, 둘, 셋. 아, 그래, 날아갈 것 같다. 네.
어, 날았네요, 날았네요.
아, 네, 어, 정말, 네, 표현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아, 좋아요. 네. 자, 네 번째 미니 앨범, 네, 타이틀곡과 동명이죠. 어떤 앨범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번 미니 앨범 사 집은요, 컬러링북이라는 이름인데요. 정말 컬러링북이라는 이름답게 오마이걸만의 개성을 정말 다채로운 색깔로 듬뿍듬뿍 넣은 앨범인데요.
네.
지금까지 보지 못하셨던 오마이걸만의 파워풀한 보컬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또 열 손가락, 아니, 타이틀곡 컬러링북이라는 곡에서는 열 손가락이라는 굉장히 중독성 강한 멜로디가 있어요. 이 부분을 굉장히 주의 깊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 네.
그리고 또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요.
어, 네.
그렇죠. 여태까지 오마이걸이 사랑에 빠진 소녀의 마음을 뭔가 쑥스럽고 순수한 분홍빛 색깔의 표현을 했더라면 이번에는 좀 더 적극적인 다홍빛 색깔의 표현을 했거든요.
네.
바로 그 색이 봉숭아 색깔입니다.
네.
이 포인트도 잘 생각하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어, 마치 그 컬러리스트처럼, 네, 색깔에 대해서 정말 이야기를, 어, 그렇습니다.
네.
네. 컬러링북, 뭐 저도 개인적으로 어, 몇 권 있거든요. 네,
아, 정말요?
오.
저도 그, 그 주위가 좀 산만하거나 또는 가, 마음이 울적할 때, 네, 그 테라피 효과가 좀 있더라고요.
어, 맞아요.
네, 아, 그런데 괜히, 네, 색칠을 했어요. 네, 오마이걸의 노래 들으면 알아서 그런 효과가 있을 텐데 좀 더 기다리면서 할 걸 그랬어요. 네.
아, 아쉽네요.
아, 아쉽네요.
자, 어, 타이틀곡 Coloring Book, 네, 퍼포먼스도 또 남다르 들었, 어, 다, 어, 다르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자, 오늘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제가 가운데에서 직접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아우.
오.
네, 자, 유아양, 네,
네. 네, 이번 컬러링북 포인트 안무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
첫 번째는 아도겐 댄스입니다.
아도겐 댄스요. 잠깐만, 아도겐 댄스는 제가 알기로는 맞아요?
네, 스트리트 파이터.
네. 네, 이름만 들으셔도 맞아요.
찹쌀도 두 개.
그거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 네, 찹쌀도 두 개.
<laughs> 네, 먼저 저희 열 손가락이라는 단어가 되게 포인트인데 그거에 걸맞게 양손을 쫙 펼쳐주세요.
네,
네, 이렇게요.
펼쳐주세요. 자, 네.
아도겐을 쏘듯이 에, 저희의 에너지를 듬뿍 받으시면 됩니다. 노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셋, 넷, 열 손가락!
열 손가락!
아, 네.
네, 두 번째는 닭발춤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어.
닭발 다들
닭발이요.
네.
좋아하시죠? <laughs> 네.
어, 걸그룹 댄스 이름 중에 닭발이 가능해요?
네, 닭발, 닭발입니다.
어, 네.
네, 저희가 이제 봉숭아에 물든 예쁜 손을 자랑하는 그런 춤인데, 네, 그 손 모양이 꼭 재미있게 닭발 모양 같다 그래서 저희가 만든 춤입니다. 노래 불러주세요.
네, 셋, 넷.
아, 네.
<laughs> 노래 아무도 안 해줘요.
네. 노래 다시 한번.
다시 한번 할게요.
자,
하나, 둘, 시작.
셋, 넷. 너에게 물들어
열 손가락!
네, 와, 네.
세 번째는 쥐불놀이 댄스입니다.
쥐불놀이 댄스요.
네, 쥐불놀이 다들 아시죠?
네.
네, 쥐불놀이를 꼭 하는 것처럼 팔을 세차게 흔들어주는 춤이 포인트예요.
네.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네.
셋,
넷. 뱅 뱅 터지는 폭죽 bang bang 꽃가루 펑.
와, 쥐불놀이. 네, 그다음에 닭발, 맨 처음에는 아도겐.
네. 네.
아도겐.
아, 얼마 전에 네, 네네치킨 씨에프 찍더니만 이제는 또 닭발 씨에프까지. 네, 그렇죠. 꼭 네, 닭발 씨에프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도겐 댄스가 정말 어, 인상 깊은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아,
아, 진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많은 분들께서.
네.
아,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저도 한번 아도겐 한번 다 같이 한번 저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도겐?
네.
네.
셋, 넷.
열 손가락!
아, 저한테 나, 나, 나한테 아도겐 하나 다시 하나 둘 셋.
열 손가락!
아, 그래요. 우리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이런 거.
네, 네, 많이 해요.
많이 하잖아요. 우리 사진 찍을 때. 아, 예, 그렇습니다.
최고십니다.
네. 자, 어,
큰 대박이 있다라고 큰 대박 징조다.
어. 네. 아, 예감이다.
좋은 예감이다.
네.
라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부담감이나 약간 그런 마음들을 조금은 내려놓고 약간 좋은 쪽으로 많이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오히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정말 그렇죠. 원래 이사할 때에도 비가 오거나 그러면 정말 싫을 것 같은데 비 올 때 이사하면 잘 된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또 녹음실에서 귀신 목소리 듣거나 정전되거나 네, 아, 그 필수 요소가 있는데 이번 앨범 시작이 좋은 이유가 또 따로 있었네요.
아, 맞아요. 네.
미리 네, 어, 알려줬습니다.